예, 제이 편인데 제목을 다시 한번 보면 bracing for, 대비한다 이거죠. Start of trial, 재판의 시작에 대비해서. In gun case, 총기 관련 소송 사건에서의 재판 시작에 대비해서 헌터 바이든 is squeezed, 헌터 바이든이 지금 쪼들림을 당하고 있어요. 돈을 위해서, 즉 돈 때문에 쪼들림을 당하고 있다. It's clear. 다음과 같은 것이 분명하다는 거죠. There are people in the White House. 백악관에 사람들이 있어요. Who, 이 사람들이 제가 강조하지만 제발 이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를 즉시 바꾸세요. 왜냐, 왜 바꿔야 되냐? 그 이유가 뭐냐? 쓰세요. 그 이유가요. Native speaker들은 이 who를 보면요. 바로 바꿉니다. 바로. 바꾸지 않으면 대책이 안 서요. 영어가요. 이거 대명사 바로 바로 who, 그 사람들. 근데 대명사를 왜 놔둬? 왜 놔두냐고. 바로 처리해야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would prefer, Hunter would 어쩌고저쩌고. Would prefer라는 게 있죠. Would prefer. Prefer하고 would prefer하고 구별하는 거예요. 아주 기본이잖아요. Would prefer는 늘 선호한다는 거예요. 늘 선호한다. Would prefer는요. 지금 한번 뭐뭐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 백악관 사람들이 뭘 하고 싶어 하느냐, 지금 현재요. Hunter would just go away. 그러니까 prefer 다음, 다음에 that이라는 게 생략되는데 that 이하를 선호하는 사람이 헌터가 would just go away. 그냥 사라져 버렸으면, 이 말썽쟁이 아들이 제발 좀 사라져 버렸으면 하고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And any day he's not in the news is a good day. 그리고 어느 날이라도 그것이 일요일이든 뭐 금요일이든 간에 어느 날도 he's not in the news 하면 any day하고 he 사이에 뭐가 생략되느냐? 아, 그것도 물으면 곤란하죠. When이 생략돼 있죠. When은 이때 족보가 뭔데, 소속이 뭔데 하면 시간 관계부사죠. 시간 관계부사. 그래서 어느 날이라도 그날에 he's not in the news, 저 헌터 바이든이 뉴스에 나오지 않는 날, 그날이 is a good day, 좋은 날이다. 누구한테? For the White House, 백악관한테요. 라고 데이비드 졸리가 말했는데 former Republican Congressman, 전에 공화당 하원 의원이었습니다. 아, 공화당 하원인데 왜 백악관에서 얼쩡거려 지금? 바이든 행정부인데, 민주당 행정부인데 왜 얼쩡거려? 전향을 했겠죠. 예, 플로리다에서 하원으로, 연방 하원으로 당선돼가지고 활동하다가 지금 민주당 쪽으로 온 사람인데 who's worked with Mister Morris, 이 양반이 미스터 모리스하고 계속해서 일을 해왔습니다. To raise outside funding, 외부 모금 활동, 외부의 외부의 그 funding을 raise하기 위해서. 여기서 엄격하게 말하면 틀렸다라고 할 수 있죠. raise가 모금이고요.
Raise funds outside 이런 식으로 해야 될 텐데요. Raise 뒤에 funding은 좀 이상합니다. 이거 자금을 자금을 모금하다. Raise의 목적으로 funding은 좀 이상하죠. 네. 예, outside fund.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outside 외부에서 외부에서 자금을 모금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to raise를 다른 말로 해서 예를 들면 conduct, conduct outside funding, 외부 펀딩을 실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든가요. 둘 중 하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With little success or cooperation from the president team. 그런데 예, 이 양반이 거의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Little, 거의 성공하지 못하면서 또는 그 대학 대통령 팀으로부터 협조도 거의 little이에요. 협조도 거의 못 받으면서 그래서 이 양반이 이거요, 공화당에서 민주당으로 신발을 거꾸로 신은 갈아 신은 아, 이거요. 아, 이 양반 이름이 이 양반 이름이 뭐냐 하면 예, 데이빗 졸리다 그죠. 그 밑에 제가 써놨겠죠. 칠십이 년생. 그러니까 헌터 바이든보다 두 살 밑에네요. 칠십 년생이고 헌터 바이든은 이 양반은 칠십이 년이고. As a friend of Hunter's, 헌터의 친구로서 is hard, 그게 어렵다는 겁니다. To understand, 이해하기가 어려워. 왜냐? You think, 여러분은 생각하시겠죠. You think, 여러분들은 생각하실 거예요. The father's team would do anything. 아버지 팀이 아무 일이라도 해줄 거라고 생각하실 거다. To protect the son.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무 일이라도 모든 일을 할 거다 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겠죠. 라고 미스터 졸리가 말했는데 who left his party, 이 양반이 자신의 파티, 공화당 파티를 떠났어요. In opposition to, 무엇을 반대해서 former President Donald Trump, 트럼프가 싫어서 떠났다는 겁니다. 공화당을. But I also understand, 그러나 나는 이해가 돼요. Somebody has to make the call. Make a call 하는 것은 전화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요, 결정하다입니다. 누군가 결정을 해야 돼요. 말하자면 결단을 내려야 된다는 거죠. About how to protect the president. 어떤 식으로 대통령을 보호할 것인지에 대해서 누군가가 결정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아들을 거의 이제 잘라버렸다 이거죠. 지금 우선은 외부에서 보자면. A spokeswoman for Mister Bauer declined to comment. 그래서 이거 확인하기 위해서 미스터 바우어한테 바우어한테 전화했는데 바우어의 대변인이, 여성 대변인이 코멘트하기를 거절했습니다. 뉴욕타임스에서 코멘트를 달라고 그랬더니 이 양반은 하도 높게 높은 데 있는 양반이고 그래서 직접 통화는 안 되고 대변인도 코멘트를 거절했다. Morris money concerns were reported earlier by Politico. 미스터 모리스의 이런 돈 걱정이요. 돈 걱정이 이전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By Politico에 의해서. 폴리티코가 언론 매체입니다. 꽤 상대적으로 최근에 나온 언론 매체, 아마 구십 년대에 아마 나왔던가. 하여튼 인터넷 시대, 구십오 년 이후에 인터넷 시대에 인터넷 매체로 이제 그 주로 이제 폴리티코 제목에서 보듯이 이 신문 이름에서 보듯이 주로 정치적인 기사를 다루고요. 꽤 명성이 있는 명성을 얻은 언론인인데 지금 이 말을 왜 하니? 뉴욕타임스 왜, 마, 왜 이 말을 하느냐 하면 아, 지금 이 미스터 모리스의 money concern에 관해서 내가 자세히 이야기했지만 뉴욕타임스 기자가 자세히 썼지만 원래는 폴리티코에서 전에 보도해가지고 꽤 거기서 내가 빌려왔습니다라고 실토하고 있는 거죠. 그 실토하고 싶어서 실토하는 게 아니고 소송 걸릴까봐 미리 털어놓는 겁니다. Although Mister Morris says, 비록 모리스가 다음과 같이 말하지만 he's never had more than a few fleeting interactions with President Biden. 자기가 한 번도 a few, 서너 번의 fleeting interactions, 그냥 스쳐 지나가는 교류요. 바이든 대통령과의 fleeting interactions, 아주 brief, 짧은 그런 교류 이상의 것을 결코 가져본 적이 없다라고 말을 하지만 이거 무지하게 무식한 소리입니다. Has never had more than just a few fleeting. 다시 잘 보세요. 서너 번 이상의 그런 interaction을 결코 가져본 적이 없다. 그러면 뭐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Only had a few. 이건 never had more than 이거 대신에 only had a few. 이거 a few는 거기 있는 거니까. 사실은 only had 이러면 되는데 never had more than 네 글자를 둘로 두 글자로 줄일 수 있죠. 자기는요 서너 번만 잠깐 동안 만났다는 겁니다. His involvement has 그렇지만 although예요. 그렇지만 his involvement 그의 개입은 has stoked investigation by House Republicans. Stoked. Stoked가 원래 감정을 부추기다입니다. 감정을 부추기다. 그래서 약간 안 어울리는 감도 있지만 수사를요. House Republican 그, 그 하원의 공화당 사람이니까 공화당 하원 의원들에 의한 조사를 촉발시켰다 이 말이에요. 촉발시키다. Stoke이 조금은 이상하지만 감정을 부추기다요. 그러나 stoke investigation 아주 틀린 건 아니에요. 괜찮습니다만은 다른 동사 좀 더 더 널리 쓰이는 동사는요. prompted, triggered, spurred. 촉발시켰다는 말이에요. They've asked, 그들이 물었습니다. Whether Mister Morris is using the relationship. 그러니까 they가 누구겠습니까? 그 House의 House Republicans죠. 공화당 공화당 하원 의원들이 질문을 했는데 whether Mister Morris is using the relationship with Hunter Biden, 헌터 바이든과의 관계를 이용해 먹었니? 이용해 먹고 있니 지금? Is using it. 이용 지금 하고 있니? To further his own interest. Further가 further에 대해서 쓰세요. 그러면 형용사, 추가적인, 부사로 추가적으로, 그 다음에 동사로 더 추구하다요. Promote하고 비슷해지죠. 동사.
추구하다. 여기서는 동사예요. His own interest. 자신의 이익을, 이익을 추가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이 관계를 이용해 먹는 거냐 이거죠. Or to provide backdoor financial help. 아니면은 뒷문으로 재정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서냐. 예? To 뭐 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 하기 위해서냐. To the president's re-election campaign. 대통령의 재선 캠프에, 재선 그 선거운동에, 선거운동에 뒷문으로 재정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냐. I'm not very popular at the White House. 나는 백악관에서는 매우 인기가 있지는 않아요. 미스터 모리스가 말했습니다. In congressional testimony in January. 지난 일월에 의회 증언에서, 의회 청문회 과정의 증언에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He said he was confident. 자기는 확신한다는 거죠. Hunter will repay his loans. 헌터 바이든이 자신의 부채를요, 부채를 대출 받아간 것을 갚을 거라고 확신한다 이거죠. 참 별 바랄 게 따로 있지. 그거 어떻게 갚겠어요? And had no expectations of, 그리고 전혀 기대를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헌터가 돈을 갚을 거고 그 다음에 기대를 전혀 안 하고 있어요. Receiving anything from the White House. 백악관으로부터 아무 것이라도 받을 그런 기대는 전혀 안 하고 있다. So far, 현재까지 Mister Biden's lawyers have been willing to do something. 현재까지 바이든의 변호사들이 뭐뭐 할 의향을 가지고 있어 왔어요. 지금까지 have been willing, 지금까지 다음과 같은 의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To take on, take on 하면 무엇을 무엇하고 맞서는 거고 무엇하고 대항하는 거고, the high profile case, 그 아주 유명한 사건을 담당할, 담당할 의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Even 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there is no guarantee, 보증이 없지만, how much they will be paid, 그들이 얼마 지불될 것인지, 얼마 지불될 것인지, if anything 하면 비록, 이 설사가 어디서 나오는 이번에 비록하고 설사하고 똑같죠. 설사 있다 할지라도, 설사 조금이라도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얼마나 지불받을지는 어떤 보증이 없다는 겁니다. If anything. 그러니까 if anything은 상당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때 이걸 붙이는 겁니다. 비록 있다 할지라도라는 말은 내 생각에는 별로 없을 것 같아. 우리한테 뭐 돈 지불할 수 있겠어? 그런요. 이 anything은 이제 개런티를 받는 건데 어떠한 보증이라도 있다. 근데 보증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요. 비록 있다 할지라도. 네, 그래서 이 양반이 크리스, 크리스토퍼 클락이고요. 줄여서 이제 크리스 클락인데 헌터 바이든의 변호사다 이거죠.
Mister Biden's first lawyer, Christopher J. Clark, 미스터 바이든의 첫 번째 변호사가 그 크리스 클락인데, who withdrew from both cases last summer, 지난 여름에, 작년 여름이요, 이천이십삼 년 여름에 두 사건, 두 사건이 뭐죠? 총기 관련 사건하고 그 다음에 세금 포탈 뭐 이런 사건, 두 사건에서, 두 사건에서 몽땅 다 그냥 철수해 버렸습니다. 변호사 나 안 할래 하고 손 끊어버렸는데, after representing the president's son for much of the federal investigation, 연방정부의 federal 연방정부의 수사기관의 수사기간이요. 수사기간의 much예요. 상당한 기간 동안 연방정부가 에프비아이가 이제 수사하는 그 상당 기간 동안 헌터 바이든을 대, 그 변호한 후에, 대표한다는 말은 변호한다는 말이죠. 변호한 후에. 예, 그런데 이랬던 사람이, 이랬던 크리스 제이 클락, 아까는 이제 관계절에 있고요. 지금 이것은. 예, 이랬던 사람이 took the assignment with little expectation. 예, 그 임무를, assignment, 그 임무를, 임무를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임무를 받았어요. Assignment, 업무 배정이니까 배정된 업무, 예, 즉 임무를 받아들였는데 with little expectation, 거의 기대를 안 하고 무엇에 대한 of being fully compensated, 완전하게 제대로 제대로 보상되리라는 기대를 거의 안 하고. After Mister Bauer reached out to him, 바우어라는 사람이 reached out to him, 손을 뻗쳤어요. 자기한테 좀 도와주세요. 어이, 동생 변호사 좀 도와줘 하고 그한테 손을 뻗친 후에 그 맡았어요. 크리스가 맡았습니다. But he's been paid virtually nothing. 그러나 그는 진짜 예상대로 사실상 한 푼도 그동안에 지불을 못 받았습니다. On a legal bill, 이 법적 이 청구서에 대해서요. 청구서. 소송 비용, 뭐 변호사 비용에 대해서 estimated to be at least several million dollars. 뭐라고 추정되는 거냐? 이 legal bill이, 이 변호사 비용이 뭐라고 추정되느니 to be at least 최소한 several million dollar, 한 오륙백만 불 달러가 오백, 오백, 오륙백만 불이 되리라고 예측되는 소송이고요. 거의 못 잡아, 한 푼도 못 받았다. According to three people, 세 명에 따르면, with knowledge of the 이 상황에 대해서 지식을 갖고 있는, 알고 있는 사람 세 명에 따르면, speaking on the condition of anonymity, 단 익명을 조건으로 발언하면서 세 명이요. 왜 이름을 안 밝히니? 뉴욕타임스야 왜 이름 안 밝혀? 비겁하니? 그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익명으로, 익명을 조건으로 발언했기 때문에 그래요. 왜 익명을 조건으로 내걸었니? 그 사람들이 to discuss details intended to be private. Private로 의도된, 이게 사적 정보로 의도된, intended, 의도된 세부사항을 논의하기 위해서는 별수 없이 익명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Private 할 것으로 의도된 디테일이니까 그렇다.